오케이, 영웅 조져버렸고. 오케이, 자락서스 방어도 믿고 가요. 방어도 도르로 간다.
어서 시작하자.
요즘 트렌드는 패스트업 자락서스지. 방어도 든든하니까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맞아도 안 아프다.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얘 좀 봐. 널 마음에 들어해.
그렇지. 살인했냐고요? 그 자식 보면 살인 좀 마렵긴 하더라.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오늘 유튜브각 많이 뽑았다. 오늘 유튜브각 많이 뽑았다. 안되겠다. 그냥 방종 쳐 때려야 되겠다. 유튜브각 또 단단하게 뽑았는데 그냥 방종 쳐 때려야지 그냥. 아, 더 이상 할 이유가 없다. 무승부 가능하잖아. 제발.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강화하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
아, 근데 이제 금비레전드 없으면 전장 무슨 맛으로 하냐. 아, 그냥 전장 혼자 나 혼자 고독한 싸움 해야 되는데. 아, 금비 없냐고요? 없다고도 안 했고 있다고도 안 했어요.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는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원래 금비 레전드가 총 십 회가 결정이 돼 있었는데 갑자기 마지막 두 배 이벤트로 구 회로 이제 합쳤거든요. 갑자기 합쳤다? 갑자기 이렇게 합친다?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일정 때문에 합친 걸까? 아니면 빨리 유기하고 그냥 때려치우겠다 그런 마인드인가? 얘네도 데이터 이제 뽑았겠죠. 이게 잘 되나? 금비 레전드가 게임 홍보되고 뭐 이득이 되나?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이제 그런 걸 다 종합적으로 해봤을 때 이제 결론이 딱 나왔는데 그 결론은 하나뿐. 그 결론이 뭔지는 자세히 말씀은 안 드릴게요.
좋군요. 아직도 안 죽었나요? 있어? 너 손님명 돼 있어?
근데 근장, 외국에서는 근장 좀 인기 있지 않나? 기대해봐도 되나 내년? 사실 그게 합친 게 일정이 지금 막 십이월 다 돼가지고 예상보다 좀 더 길게 늘어져가지고 합친 걸 수도 있거든요. 어쩌면 내년 금비 레전드 기대해볼만 할지도? 이십이 퍼센트 보여줘. 천보 까고 그 천보 말고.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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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오! 오! 개꿀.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뭔 화이트메인이요. 화이트메인 쓸까?
일어나, 나의 투사여.
화이트메인 파시마! 도발 걸어가지고 아이고! 파밍을 못해버렸어요. 야미! 어쩜 좋아. 진짜 개불쌍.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화이트메인 이거 초반 계열받는데? 그리고 이거 공격력, 이거 데미지 두 배라서 은근 솔솔한데?
작은 하수인은 잘 가고 큰 하수인은
되게 재밌는 기물인 것 같긴 해요. 이게 변수 창출도 되잖아. 특히 미친 개구리 상대로. 개구리 솔직히 훔친황금이나 뭐 지금 망치 막 그런 걸로 개구리 만들면 예전에는 거의 못 이겼어. 두 배 데미지 컷! 야, 개 좋은데 이거? 두 배 데미지? <laughs> 아니 왜요? 아니 뭐가요? 자, 이제 여기서 박쥐만 뽑으면 되는 거지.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제 모험이 이제 시작되는군요. 심장이 찌릿하게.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과거의 잃은 뼈는 묻어둬.
잊을 때가 좋아. 잘 풀리고 있네.
먼저 갖고 오네? 원래 원래 왼쪽부터 됐었던 것 같은데? 메커니즘 바뀌었나? 아니요, 낸 순서 그런 거 그런 거 아니었었는데.
황금 하수인을 만들었어. 야호!
모르겠다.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찾았다!
일어나라, 나의 투사요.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제 모험이 이제 시작되는군요.
아싸, 황금이다.
뭐?
제 모험이 이제 시작되는군요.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뭐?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이 자식 먹는 거 오히려 방해되는데? 이 자식 이 자식 그냥 갖다 버려야 되는데? 컷! 아, 이 준내 처먹어가지고 이거 버릴 수도. 아우, 빡치네. 개빡치네.
또 이겼어? 대박이야!
에? What? 아니, 하수인 뭐 다섯 개 뭐냐? 이거 뭐 먹으냐? 아저씨! 이건 아니잖아요! 상점을 빼먹기 하는 건 아니죠! 아니!
뭐야 이 자식들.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아니 전에는 이번에는 다섯 개 뜨는 게 맞고 전에는 여섯 개가 떴어야지. 전에 안 뜬 건 버그잖아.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요새박쥐. 올 요새박쥐. 야, 나 육박쥐 만들고 싶은데 그냥 죽어라. 그냥 죽으면 안 돼?
또 이겼어? 대박이야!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심장이 찌릿하게.
널 막겠다. 정의를 위해.
차 한 잔 하겠나? 심장이 찌릿하게. 해마여 전진하라. 야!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차 한 잔 하겠나?
차 한 잔 하겠나?
아주 사람에게 바칠 선물이다.
얘 좀 봐. 널 마음에 들어해.
중요한 일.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올 천보요새. 올 천보요새 쌍칼 뭐야 이 자식. 나가 아 What?
또 이겼어? 대박이야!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다시 돌아가려.
정의를 위해.
진정해. 천천히 가라고.
일 등이야, 일 등!
박지 왜 이렇게 안 죽어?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그만 죽어 얘들아. 아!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한번 어느 정도 치는 놈인지 한번 봐볼까? 돈 아껴놔? 천보? 저런 것도 사지마. 돈 아까워. 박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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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쥐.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욜 욜 욜 욜. What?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오히려 좋아. 돈 벌어서 reroll 더 할 수 있어. 오히려 좋아.
차 한 잔, 차 한 잔, 하겠나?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그 하수인 덕분에 거야.
더러운 육진호.
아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행운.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뭔 쌍근내꼬스요.
또 이겼어? 대박이야!
아, 근데 제발 황박쥐 하나만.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이제 하수인 뭉치도 넘겨요 그냥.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아우! 우아!
황금을 노려.
우아! What? What? 아, 이거 아라나였으면은 진짜로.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
와, 이거 아라나였으면 개지리는데, 와. 이걸 못한다고? 와.
패배를 맛봐라. 이방인.
미친놈.
여기 큰 녀석이 왔어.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나가, 이씨. 컷. 힘 앞에선 모두가 무릎을 꿇지. 압도적인 힘 앞에서. 쉽다.